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군데서 문구용품들을 구매해서 그 택배들을 모으고 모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뜯어보는 언박싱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다른 문구 유튜버님들 보니까 종종 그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시길래 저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와, 그 온 택배를 안 뜯고 그냥 두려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영상을 위해서 제가 며칠 동안 참아서 모으고 모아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보석함은요, 제가 이번에 쿠팡에서 주문을 해서 윗부분을 데코를 한 건데요. 주로 문구용품들 자질구레한 조그만 것들을 보관하려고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두 칸으로 돼 있어서, 그러니까 두 칸이라기보다는 윗부분이 따로 돼 있어서 조금 더 활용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언박싱 영상에서 가위가 빠질 수 없겠죠. 이건 바로 택배를 뜯기 위한 가위인데요. 첫 번째 택배 바로 뜯기 들어갈게요. 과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바로 네임 스티커입니다. 네임 스티커를 왜 구매했냐고요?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다양한 스티커들을 가지고 스꾸 영상을 준비를 했었어요. 스꾸라는 게 그 스티커 꾸미기를 말하는 건데요. 스티커 꾸미기의 밑바탕이 되는 다양한 네임 스티커들을 이번 기회에 알게 돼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즘 저처럼 문구 덕후이신 분들 중에 스티커 꾸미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스티커 꾸미기의 밑바탕이 되는 이 스티커가 네임 스티커인지 모르고 네이버 스토어에서 검색해가지고 좀 비싼 가격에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었는데요. 어떻게 검색하다 보니까 이게 네임 스티커로 하는 걸 알게 돼서 제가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다양한 그런 크기의 스티커의 네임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는데요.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다양한 색감이 있어서 영롱하고 활용하기 나름으로 굉장히 예쁜 스티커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뻤던 스티커예요. 색깔이 굉장히 알록달록하죠. 원래 이 아이의 목적은 이 위에 네임펜으로 이름을 써서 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네임 스티커인데, 저는 스꾸에 활용을 할 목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따로 그 스꾸 배경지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은 이유가 사실 가격이 조금 비싼 편으로 제가 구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가 사실 조심스러웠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스티커들을 만날 수 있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처음 부분으로 배치를 해봤어요. 저도 이렇게 처음 뜯어보는 거여가지고 자세히 보진 못했는데 원래 가지고 있던 배경지 스티커랑 완전히 똑같더라고요. 지금 이 정리되어 있는 게 원래 구매했었던 스티커고 지금 보여드리는 게 네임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알록달록한 모양의 다양한 크기의 스티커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얘는 동그라미 스티커네요. 이 아이의 목적이 원래 네임 스티커긴 한데 스티커 꾸미기 배경지로 손색이 없는 예쁜 스티커예요. 이거는 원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고요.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스티커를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원래 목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임 스티커인데요. 이거를 이용해서 스티커 꾸미기를 하실 때 사용하면은 굉장히 예쁜 배경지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혹시나 제 전 영상, 그 스꾸 영상 보시고 나서 쟤는 저런 배경 그 스티커는 어디서 구매를 하는 거지? 아니면 이렇게 스티커 꾸미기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가 없으면 좀 비싸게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좀 저처럼 헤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좀 말이 길었네요. 그 다음으로는 이것도 스꾸 관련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인스타에 보니까 스티커 꾸민 거를 다이어리라든지 여러 가지 자기가 가진 소품에다가 같이 이렇게 쓰시는 거를 보고서 다이소에서 처음에는 얘를 찾았는데 다이소에 비슷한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쿠팡에 네임 태그라고 쳤었나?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찾게 됐는데 얘 정확한 상품명하고 가격은 제가 그 자막에 따로 띄울게요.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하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서 내가 꾸민 그런 스꾸를 어울릴 만한 걸 붙이고 어울릴 만한 그런 물품에다 같이 하니까 너무 예뻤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 태그를 어떻게 활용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등기로 받았던 예쁜 스티커들인데요. 일단 포장부터 너무 예쁘죠? 스티커를 이렇게 알록달록한 예쁜 스티커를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예뻤어요. 이렇게 무지개 곰돌이 스티커를 보내주셨는데요. 지류를 구기지 말아주세요 라고 써주셔서 다행히 하나도 안 구겨지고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일단은 마고즈님 물품부터 뜯어볼게요. 사실 마고즈님 스티커는 저번에도 한번 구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언박싱 영상을 그때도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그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영상의 용량을 넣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서 제가 삭제를 하다가 잘못 삭제를 해가지고 그 영상까지 같이 삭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쉽지만 그때는 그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새로 이제 물품들을 구매하는 김에 같이 마고즈님께 그때 예뻤던 게 많았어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제가 어떤 상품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그 상품을 구매하러 들어갔다가 그 상품만 빼놓고 구매를 못했어서 그걸 구매하려고 들어갔었어요. 보시면 딱 제 취향 저격인 스티커 꾸미기 할 수 있는 그런 배경 스티커로 쓸 수 있을 만한 하트 스티커, 그런 무지개 스티커 이런 게 많아서 굉장히 만족했었고요. 그런 덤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저거 지금 음표하고 별하고 하트하고 메모지, 실 스티커 저게 다 덤이에요. 저번에도 똑같은 덤을 저거 실 스티커를 주셔가지고 기억이 나서 같이 저렇게 정리를 해두려고 넣어놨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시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는데 하나는 무광, 하나는 홀로그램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저번에도 너무 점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되게 감탄했었거든요. 그 상품 자체도 너무 영롱영롱한 느낌이 드는 스티커가 많았어서 이번에 다시 한번 구매를 하게 된 건데요. 이번에는 덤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이게 덤이 아니라 제가 구매를 했었던 거였는지 너무 순간 이렇게 헷갈려가지고 다시 한번 구매 내역도 보고 막 이랬거든요. 이거가 원래 이번에 마고즈님 신상품으로 나왔던 건데 제가 구매할까 하다가 너무 스티커를 많이 사가지고 좀 조절하려고 뺐었는데 이거를 같이 보내주셔서 제가 이게 구매를 했던 건지 헷갈려가지고 다시 구매 내역을 다시 봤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고 막 엄지척하고 있고 <laughs> 그러고 있죠. 너무 만족한 구매였어가지고 다음에 또 떨어질 때쯤에 한 번 더 구매하게 될 것 같아요. 재구매율 의사 100%입니다. 너무 감사하게 잘 쓸게요. 제가 마고즈님 스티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홀로그램 스티커를 굉장히 많이 내셨어요. 원래 저는 무광보다는 홀로그램 스티커를 훨씬 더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홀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으면 무조건 홀로그램을 선택을 하는 편인데 마고즈님 스티커가 원래도 영롱하고 예쁘지만 홀로그램을 입히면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종종 보곤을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또 구매했는데 다 하나같이 실물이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무지개 느낌 그리고 그라데이션 느낌이 가득한 스티커여가지고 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그라데이션 하트인데 그 체크 하트랑 그라데이션 하트를 하나씩만 원래 구매를 하려고 했다가 하나씩만 구매를 하면 아무래도 못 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두 개씩 구매를 했는데 두 개씩 구매를 했는데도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뻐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떤 물품일까요? 한번 볼게요. 가위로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면서 잘라줍니다. 이거는 고다니 월드라고 하는 곳에서 구매를 한 햄블리 스티커인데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요즘에 컨페티 스티커에 빠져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햄블리 스티커를 발견해서 이거를 구매를 했었는데요. 사실은 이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증정이고요. 이거 지금 무지개하고 물고기는 증정이고, 제가 이거 구매하면서 나중에 발견한 사실인데 제가 원래 햄블리 스티커를 이거랑 알파벳 스티커를 같이 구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저는 그 고다니 월드라고 하는 곳에서 한 군데서만 구매를 한 줄 알았는데 이게 한 번에 결제할 때 여러 군데서 결제를 하다 보니까 다른 곳에서도 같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지금 바로 개봉하는 여기는 셀더클래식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제가 택배로 받았는데 그 택배 박스는 먼저 뜯고 지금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건 지금 증정으로 주신 거고 집게랑 스티커요. 그리고 내부를 보면은 얘도 지금 알파벳이 살짝 보이죠. 포장지에 있는 이 홀로그램이 너무 예뻐가지고 따로 보관한다고 뜯고 있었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영롱영롱한 알파벳 햄블리 스티커들이 있고 뒤쪽에 컨페티 스티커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다 한 군데서 구매를 한 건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따로따로 구매를 한 거예요. 바보같이. 그래서 일단 어쨌든 <laughs> 왔으니까 예뻐서 지금 보는데 이게 확실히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한 번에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이런 실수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거 증정으로 나온 얘가 너무 예쁜데 정보를 찾아보니까 얘는 따로 판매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해가지고 다 햄블리 스티커만 모아놓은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생각보다는 크기가 좀 작은 편이었어요. 거의 제 손바닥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스꾸할 때랑 다꾸할 때도 종종 사용할 것 같은데 얘가 사실 가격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막 쓰기는 힘들 것 같고 <laughs> 확실한 테마가 있는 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영롱영롱하죠. 반짝반짝거리는 게 요즘 너무 좋아져가지고 반짝거리는 스티커를 보면 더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처음에 컨페티 스티커를 알게 된 이유가 이 미세스그로스만 스티커 이거 앞장 이거를 보고서 이 느낌이 너무 예쁘고 좋아서 이 스티커가 뭔지를 알아보다가 컨페티라고 하는 이름을 알게 돼서 종류를 구매를 하려고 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종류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햄블리 스티커에서 이거를 판매를 하길래 컨페티 스티커를 사는 김에 봤더니 알파벳 스티커도 너무 예쁜 스티커를 판매를 하시길래 같이 구매를 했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도 만족한 구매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는 어떤 택배일까요? 조심조심해서 가위질을 해줍니다. 저번에 이런 택배 봉투를 뜯다가 상품을 같이 뜯은 적이, 같이 자른 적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되게 저런 거 자를 때 되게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상품까지 같이 자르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이거는 번개장터에서 구매했던 다양한 스티커들인데요. 저렇게 예쁜 집게를 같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추비라고 하는 분한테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사실 그 네임 스티커를 알기 전에 먼저 구매를 했던 거여가지고 그 네임 스티커의 존재를 모르고 그 배경 스티커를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은 어떤 거를 구매를 했는지는 자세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추비님이라고 봉투에도 이렇게 글씨가 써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는 구매를 했던 작은 곰 스티커 두 팩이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증정으로 받은 것들인데 증정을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이렇게 다 판매자분이 혜자이신 분들만 만나가지고 증정을 다 많이 주셔가지고요. 너무 뜯으면서 내내 기분이 좋았던 언박싱의 순간이었습니다. 저렇게 배경지 스꾸 세트를 이렇게 몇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다양한 홀로그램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스티커를 구매를 했는데 원래 지금 이번에 네임 스티커 구매했던 거랑 약간 질감이 다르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네요.
똑같은 스티커를 네모 스티커랑 동그라미 스티커를 따로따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두 세트씩 구매를 해서 똑같은 게 두 개씩 있는 거예요. 얘는 직접 펀칭을 하신 것 같아요. 곰돌이 약간 그런 스티커 종이 있는 거를 갖다가 펀칭을 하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은 이거 보고서 너무 귀여워서 제가 펀치를 직접 구매를 했어요. 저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스꾸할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펀치를 사봤는데 이거 펀칭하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제 손이 진짜 너무 아파요. 그래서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거 다 펀칭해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해놓고 나면 너무 귀여우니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베어 젤리팩이라고 직접 손으로 쓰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 그 다음은 과연 뭘까요? 얘도 스티커 팩이에요. 배경지 스티커 팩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거 네임 스티커 알기 전에 미리 구매를 해놓은 거여가지고 이렇게 배경지 스티커를 구매를 했는데요. 한 팩당 3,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알았으니까 따로 이렇게는 구매를 안 하겠지만 얘는 하트 롤 스티커, 무지개 느낌이 돼 있는 롤 스티커인데요. 너무 귀엽죠? 얘도 스꾸할 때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상품들의 자세한 가격은 다 자막으로 따로 띄울 거니까요. 지금은 따로 안내하지 않을게요. 제가 정확한 상품 가격이 기억이 나지 않아서 일단은 그렇고, 똑같은 팩을 한 팩 더 구매를 했기 때문에 쟤는 따로 뜯어보지 않을게요. 이제는 증정용으로 주셨던 스티커들을 볼 건데 안에 보니까 뭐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곰돌이 펀칭한 거를 이렇게 또 주셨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이거 증정용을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제 취향을 아셨는지 이런 마감용 스티커라고 해야 되나요? 이 스꾸 배경지 스티커 같은 스티커를 엄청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다 똑같은 건지 아닌지 몰라서 뜯어봤는데 두 개가 내용물이 살짝 달랐어요. 근데 어쨌든 배경지 스티커였고요.
귀여운 곰돌이, 그리고 스꾸 할 수도 있는 형광색 그런 배경 스꾸 스티커가 있고요. 이건 세상에 직접 스꾸를 하셔가지고 주셨는데 이게 제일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스꾸를 해보니까 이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게 그 조그만 스티커를 일일이 배치를 해가지고 만드는 거다 보니까 이거를 만들어 놓고서 제가 직접 쓰는 것도 굉장히 아깝거든요, 사실. 근데 만든 거를 이렇게 직접 주시니까 너무 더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증정인데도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나중에 진짜로 필요한 스티커가 나온다면 또 재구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구매했던 여러 가지 스티커들을 보여드리는데 제 취향을 저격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래 가지고 있던 스마일 스티커들을 보여드리고 화살표 스티커들도 보여드리고 있네요. 제 취향에 증정을 주셨다는 거를 자랑하려고 <laughs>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요번에 스꾸를 알게 되고 나서 저런 원형 스티커들도 많이 구매를 했는데 그런 거 위주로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좋다고 이번에도 엄지척을 날렸죠. 이렇게 제 취향 저격인 예쁜 스티커들을 보내주셔서 츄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잘 쓸게요. 그 다음은 일단 증정을 다시 정리해서 넣어두고 있고요. 다시 한번 엄지척을 날리네요. <laughs> 그 다음으로 구매한 거는 뭘까요? 이번엔 거대한 택배 박스가 왔는데요. 조심조심해서 택배 박스를 칼로 자르고 열자마자 안에 뽁뽁이로 감싸져 있는 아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단 하나하나 주섬주섬 꺼내볼게요. 다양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벌써 책상이 난장판이 됐네요. 이거는 같이 보내주신 편지하고 사은품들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하리보도 주셨고 예쁜 큐빅 하트 스티커도 주셨어요. 제가 이 튤립 볼펜을 왜 구매하게 됐냐면 유튜브 시작하면서 촬영할 때 그 튤립 조화를 원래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요. 그 조화가 안 좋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었는데 다양한 소품들을 알아보던 차에 이 볼펜으로 된 튤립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알아보고 얘를 구매를 하게 됐고요. 너무 예쁘죠?
진짜 튤립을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얘는 인테리어 효과뿐만 아니라 촬영할 때도 쓰고 볼펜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일석삼조예요. 지금 뜯는 거는 롤 스티커들인데요. 제가 스마일 스티커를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 보니까 이렇게 롤 스티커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하트 모양하고 원형 모양으로 돼 있는 롤 스티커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집게들이고 이거 아까 전에 그 츄비님이 보내주셨던 집게 하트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게 제가 이번에 그 하트 집게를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비슷한 컬러로 보라색을 보내주셔가지고 깔맞춤으로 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제 취향 저격의 상품들만 주셨는지 너무 기뻤었어요. 그래서 제 보석함에 한 번씩 꽂아놓은 집게를 왜 갑자기 보석함에 꽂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음 보여드릴 거는 얘네도 역시 그 촬영 소품으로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볼펜들이에요. 볼펜하고 연필인데 다 모양이 되게 키치한 모양이어가지고 제가 주로 하는 다꾸 영상 올릴 때나 뭐 할 때 같이 옆에 놓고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예뻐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얘는 필기감도 굉장히 좋아서 쓰면서 되게 감탄했던 볼펜이에요. 잉크펜인데 굉장히 펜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바다 느낌이어가지고 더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하나씩 빼서 쓰는 연필인데 제 옛날에 초등학교 때 쓰던 그런 느낌의 연필이라서 더 정감이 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과연 뭘까요? 이거는 재밌어서 구매를 하게 된 건데 이빨 괴물이에요. 그 옆에 태엽을 돌리면 이빨 괴물이 딱딱딱딱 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장난감인데 귀엽죠? 지금 배속을 높여놔서 빨리 움직이는 것처럼 <laughs> 보이는데 원래는 저것보다는 조금 천천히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가까이 갖다 댔습니다. 너무 귀엽죠? 약간 병맛 같은 그런 장난감인데요. 귀엽지 않나요? 되게 중독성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촬영 끝나고도 몇 번 더 태엽 돌려가지고 가지고 놀았었어요. 이제 보석함에 안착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또 끝이 났는데요. 제가 이번에 여러 가지 스꾸용품들하고 다꾸용품들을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만족한 구매라서 다음에 또 구매할 일이 있다면 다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상점들만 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또 봐요.